안녕하세요. 도시와경제 김리한 팀장입니다. 요즘 부동산 시장을 보면서 거래량 급감과 50대 매도자 증가가 집값 하락의 신호다 라는 얘기들이 돌고 있는데요. 숫자만 갖다 붙이면 사실 그럴싸해 보이지만 정작 중요한 맥락은 완전히 놓치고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선 거래량이 줄어드는 걸 두고 하락 신호라고만 해석하는 건 조금 더 우리가 깊게 생각해야 될 부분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거래량은 단순히 수요가 줄었을 때만 줄어든 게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 627 대출 규제로 인해 유동성이 급격히 묶였을 때, 그리고 매도자들의 버팀의 현상으로 인해 실제 현장에서는 팔려는 사람들조차 이 가격 아니면 안 팔겠다면서 매물을 걷어들이고 있습니다. 거래량 급감은 집값이 무너지는 전조가 아니라 정책에 따른 단기적 관망기일 뿐입니다. 두 번째로 50대 매도자가 늘어난 걸 두고 하락 전환 신호라고 말하는 것도 정말 위험한 오판입니다. 50대 이상 매도자들의 특징은 대부분 장기 보유자 다주택자들이거든요. 이미 충분히 올랐기 때문에 현금화하는 거죠. 이들은 시장을 떠나는 은퇴 자금 마련형 매도일 뿐이고 집값 전망을 보고 패닉셀하는 세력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들의 매도는 시장에 새로운 기회 물량을 던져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장기 보유자가 호가를 낮추며 급매로 던진다는 건 현장에서는 정반대입니다. 장기 보유자는 취득가 대비 여유가 있기 때문에 급매로 내놓는 게 아니라 세금, 상속, 현금 흐름 사정에 따라 일부만 매도합니다. 실제로 2022년 급락장에서도 시장을 이끈 건 장기 보유자의 대량 급매가 아니라 레버리지 과다로 단기 투자자들의 손절 물량이었습니다. 이걸 장기 보유자가 배신자처럼 먼저 판다라고 주장하는 건 부동산 거래를 해본 적 없는 단순한 도식적 해석에 불과합니다. 수요자의 관점에서 보면 오히려 지금 시장은 기회의 구간으로 볼 수 있거든요. 정책 충격기에 발생하는 일시적 매도 물량이 대출 규제로 매수세가 주춤한 사이에 일부 자금이 급한 매도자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선별적 저가 매송이 가능할 수 있겠죠. 장기 보유자의 현금화 물량은 시장 전체를 끌어내릴 만큼 대규모가 아니면서 특정 지역, 특정 단지에서만 발생을 합니다. 기회 물량은 찍어서 들어갈 수 있는 영역입니다. 중저가 주택 풍선 효과, 저가 주택, 재개발 구역에 수요가 몰리면서 가격 지지력이 강하거든요. 이 구간에서 투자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정리하자면 거래량 급감과 50대 매도자의 증가는 하락 전조가 아닙니다. 거래량은 정책의 효과일 뿐이고 50대 매도는 은퇴형 현금화일 뿐, 장기 보유자가 시장을 무너뜨린다는 건 경험이 전혀 없는 부동산 심리치료사의 주장일 뿐이거든요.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저희에게 문의를 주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변화의 흐름 속에서 상담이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김리한 팀장이었습니다.
좋은 차를 사기 전에도, 이사를 가기 전에도, 크게 다치기 전에도 항상 미리 대비를 해놓는데 부동산은 왜? 사전 점검 서비스는 부동산 매물을 사거나 짓거나 하기 전에 법률부터 부동산 정보까지 한 번에 미리 대비하는 서비스입니다. 영상에 나오는 연락처로 많은 신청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세상을 맞이하라. 낡은 정보를 지워라. 새로운 감각을 익혀라. 변화하는 미래에 맞서라. 편향된 시각을 버리고 얽혀있는 도시 속 독보적인 가치를 쟁취해라. 당신이 만드는 미래의 기회. 도시와경제.